What you say? I know what you want, it's written on your face. But you've been acting casual, just plain and safe. Talking that.
꽃 샀어요. 짠. 야, 지각생!
뭐야?
너 취업 선물은 아니지만 축하. <laughs> 여기.
뭐야, 언제 왔어? 너무 예쁘다.
저 밑에 팔던데?
아, 진짜?
어.
아, 고마워. 뭐야. 너 거 언제 나오냐?
사진 찍어서 나왔어.
바로 간장소스
네.
내가 원한 거 꽈리고추 이런 생각해 보이지?
위에 소스 올라와서.
그래?
그래?
그런 거 없어. 네.
이건 영양력 확실해. 내가 어제 깨봤거든.
아, 난 지금 모르겠다, 얘 때문에.
어, 1041이네?
잘 가.
파이팅.
다 찍었니?
오늘 날씨가 진짜 좋다. 케이크랑 자몽에이드, 아메리카노. 짠! 짠! 포켓몬빵 사러 갑니다. 예. 이 롤부터. 대박. 짜란. 뭐야? 엥? 초코빵, 초코케이크. 하나, 둘, 셋. 엥? 끝.
야, 이거 비주얼 장난 아닌데?
<laughs>
그러고 오늘 미팅도 갔어.
음.
Summer rain on the window. Watch the time float on.
주인 베트남 거 뭐 한지
이미 시킨 거 아니야?
그래?
Cool air blows
그 작은 아빠랑 큰 아빠들.
색이 예뻐서? 나도 이거 오늘 새로 샀어, 쿠팡에서.
아, 다 괜찮다.
이거 한비가 추천해줘. 유튜브 찾아보니까.
너무
맛있겠다.
면이 되게 두껍다.
원래 쌀국수?
조금.
어?
국물 조금 넣었는데.
네, 맛있게 드세요. 대박. 완전 베트남처럼 얼음해줘.
어, 진짜?
대박.
대박.
짠.
뭐야, 가위 달라고.
잘 먹겠습니다.
쌀국수 개맛있어.
딱 맛있어 보여.
근데 여기 찍는 거야, 여기 찍는 거야?
마지막 잔. 짠!
Take apart all the good things.
버스킹이 너무 빨리 끝나서 아쉽다.
저분도 좀 보여줘, 미안.
Stripped away what's there to do.
안녕.
So many times I tried, but I just don't remember. I'm so sorry for dreaming about the future.